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주제입니다. 모든 사람은 존재 자체로 소중하고 아름답다. 즉, 존재 자체로 귀하다라는 뜻인데요. 쉽죠? 그럼 제가 좀 더 자세한 질문을 드려볼게요. 그럼 과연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의 존귀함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시험을 잘 못 봤을 때라든지 상사에게 구박을 당했을 때라든지, 이건 제가 좀 찔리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스스로의 존귀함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죠. 네, 그래서 저희 마리몬드가 존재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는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일상에서도 스스로의 존귀함을 확신하고 나아가서 타인의 존귀함을 공감할 수는 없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저희는 디자인 제품을 만들고 컨텐츠를 만들어서 배포하고 커뮤니티, 공동체를 만들어서 운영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플라워 패턴을 베이스로 다양한 디자인 제품을 만드는데요. 예쁘죠? 네, 감사합니다. 이걸 여러분의 답변을 디자이너들이 보고 정말 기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패턴을 만드는데요. 비단 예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리몬드를 사랑해주신 고객들, 그리고 마리몬드를 사랑해주시는 파트너들께서 이런 피드백을 주시는데요. 솔직히 예쁜 플라워 패턴을 만드는 브랜드는 너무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몬드란 브랜드를 좋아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이유는 이 패턴이 주는 뭔가 모를 뭉클함과 아름다운 감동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그 피드백들을 받았을 때 저희는 정말 짜릿한 기분이 드는데, 그런 피드백들이 있는 이유는 바로 그 패턴에 어떤 분들의 이야기가 담겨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누구냐 하면 바로 위안부 할머니들. 저희는 함께한다라는 의미에서 위안부 할머니들을 동반자라고 부르거든요. 저희 마리몬드는 이런 동반자들의 이야기를 재조명해서 플라워 패턴에 담아 디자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이순덕 할머니신데요. 이순덕 할머니의 경우에는 일본 법정에서 10년 넘게 진행됐었던 재판을 뚝심 있게 이어오시면서 일본 정부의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을 요구하실 정도로 강한 끈기를 가지신 분이셨고, 또 다른 모습이 있으셨는데 주변에 그렇게 나눠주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정말 넉넉한 분이셨다는 평이 많이 있어요.
또한 어떤 사람들도 무장해제시킬 수 있는 사랑스러운 미소와 애교를 가지고 있다고 하셔서 그게 트레이드 마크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할머니를 기억하셨거든요. 이런 할머니들을 보면 누구보다도 너를 사랑한다라는 꽃말을 가진, 그리고 겨울에도 뚝심을 가지고 꽃을 피워내는 동백꽃을 떠올릴 수 있어서 마리몬드는 할머니께 동백꽃을 헌정하고 이렇게 플라워 패턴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희는 할머니 한 분 한 분의 인생을 마치 위인전을 연구하듯이 공부해서 그분들의 이야기에 가장 어울릴 수 있는 꽃을 헌정해서 할머니를 닮은 플라워 패턴을 만들게 되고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담긴 제품들을 접하게 되는 고객들은 일상에서 할머니의 존귀한 이야기를 존경하고 영원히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영업이익의 50% 이상을 할머니들과 함께하고 있는 NGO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런 모든 제품들과 아직까지 보여드리지도 않은 마리몬드의 모든 서비스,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존귀함을 이야기한다라는 것. 그럼 어느 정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면, 그럼 우리는 왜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스스로의 서로의 존귀함을 이야기해야 될까요? 제가 내린 답은 바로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제 이야기를 조금 드려볼게요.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이게 제가 대학생 때 사진입니다. 많이 어렸었죠. 네, 지금 사업을 해서 많이 사갔는데, <laughs> 네, 저는 정말 창업은 절대 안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 아버지도 창업 비슷한 걸 계속 하고 계시고 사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평범한 삶을 사는 게 어머니의 걱정을 덜어드렸듯이 이제 제가 아내 될 사람의, 제 아내 될 사람의 걱정을 덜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평범한 삶을 꿈꾸다가 어느 정도 대외 활동이라는 거를 해야 되는 시점에서 이제 이넥터스라는 단체를 만나게 돼요. 그 단체가 어떤 단체냐면 지역사회에 있는 문제를 학생들이 비즈니스 프로젝트를 실행함을 통해서 해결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죠. 저는 이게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고 신기하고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바로 가입을 신청하고 합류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할머니들을 만나게 되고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엄청난 쇼크와 부채의식들이 생겼는데요. 그게 정확히 어떤 거냐면, 할머니들 아까 사진 보셨을 때 다들 어떤 감정이 떠오르셨나요? 불쌍하고 슬프고 무겁고 그런 주제들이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감정들이. 그렇지만 그런 감정들은 너무 부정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 일상에서는 생각하고 싶지 않게 되죠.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그렇게 할머니들을 텍스트 몇 줄로만, 그 교과서에서 볼 수 있는 텍스트 몇 줄로만 이해하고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할머니들을 정말 한 분 한 분의 인생을 모른 채 그저 피해자들로만 규정해 왔다는 것, 그 부채의식들이 저에겐 크게 다가왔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머니들이 이 문제를 끊임없이 제기하시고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을 요구하시는 것은 이러한 문제와 실수와 잘못들이 다시는 우리 다음 세대에서 반복되지 않기 위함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누구보다도 훌륭한 인권운동가의 면모이자 훌륭한 예술가의 면모를 가지고 계신 거죠. 근데 이런 걸 몰랐다는 것이 저에게 굉장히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창업을 하게 됐고 지금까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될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죠. 이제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되고 어느 정도 사업을 진행시키면서 다양한 고민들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제 창업을 나중에 하시게 될 분도 있고 여기 창업을 하신 분도 있겠지만 굉장히 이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가 도대체 이 일을 왜 하고 있기에 이 자리에 있는가를 끊임없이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그러한 고민 속에서 내가 그때 느꼈던 부채의식은 무엇인가를 조금은 다듬어 보게 됐죠. 그렇게 정리가 된 게, 아, 내가 그때 느꼈던 부채의식은 모든 사람은 존재 자체로 소중하고 아름다운데 그걸 스스로 모르고 있구나, 서로 모르고 있다면 내가 그것을 알려주고 싶은 게 내가 가지고 있었던 부채의식이었구나. 즉, 모두가 소중하고 아름다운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사명이자 마리몬드라는 브랜드가 존재하는 목적이 아닐까라고 깨닫게 된 거죠. 이런 고민을 정리하고 반복하고 거듭하고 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존귀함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 단순히 동반자들에게만 머무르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리몬드를 좋아해주는 고객들을 저희는 마리몬더라고 부르거든요. 이제 어느 날 보니까 그분들이 정말 고마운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할머니들의 이야기에 공감해 주시고 할머니들 존경해 주고 기억해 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들이 너무 궁금해서 마리몬더들을 연구하고 그들을 분석하기 시작했죠. 그들에 대해 알아가고 싶어서. 그리고 인터뷰도 정말 많이 진행했던 것 같아요. 저희 사무실로 모시거나 카페로 모셔서. 그렇게 했더니 의외로 비슷한 고객들이 비슷한 연령대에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페인 포인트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해결해주면서 이들의 존귀함도 함께 이야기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런 기획들 속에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마리레터라는 서비스입니다. 어떤 서비스냐면요. 이렇게 저희 고객들이나 다른 사용자들이 익명으로 본인의 고민이나 사연을 남기면 마리라이터라는 재능 기부를 해주는 작가들이 공감해주는 편지나 답장을 써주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마리라이터만 답장을 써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고객들끼리, 이용자들끼리 서로 익명으로 댓글을 통해서 위로와 공감을 표현할 수 있기도 하고요. 여러 사연들이 매일 올라와서 읽을 때마다 이제 울컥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떤 사연이었냐 하면 이제 아버지가 없는 형편에 오남매를 키우시느라 노후 준비를 제대로 못하신 거예요. 그래서 매번 급전이 필요하실 때가 많이 있는데 따님께 계속 도움을 요청을 하시는 거죠. 근데 따님의 입장에서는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그런 도움이 부담스럽기도 하면서 또는 안타깝고 미안한 마음이 공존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됐을 때 사연을 쓰신 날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아버님이 또 급하게 도움을 요청하셨는데 따님이 모르고 짜증을 내버리신 거죠. 그래서 그런 짜증을 냈던 상황 자체가 너무 미안하고 본인이 너무 죄스럽고 형편없어 보여서 사연을 남겨주셨는데 이제 그런 사연에 다음과 같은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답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힘드니까 스스로를 부족하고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은 생략했으면 좋겠다. 우린 꽤 착하고 괜찮은 사람들일지도 모르겠다. 라는 공감과 위로의 편지였죠. 이 편지를 받은 사연을 올려주신 분은 그럴 수도 있어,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위로를 받았다라는 답장을 다시 남겨주셨는데요. 이렇듯 다양한 사연들이 매일 마리레터라는 서비스 플랫폼에 올라오고 다양한 공감 편지들이 답장으로 달리게 되죠. 이런 서비스들을 하나둘씩 늘려가면서 마리몬드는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존귀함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마리몬드의 소중한 동반자들, 위안부 할머니들, 그리고 마리몬드의 소중한 고객들, 마리몬더들, 그들의 존귀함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과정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소중한 존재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마리몬드에서 함께 일하고 있는 스태프들, 팀원들, 저희는 마리크루라고 부르거든요. 그 마리크루의 존귀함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네, 저는 처음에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하면서 어떻게 일을 했었냐면 팀원들한테도 헌신과 희생을 매우 강조했어요. 왜냐하면 일본군 위안부 문제라는 것을 해결하고 그 해결에 기여하려면 엄청나게 열심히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노력해도 부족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대학생 때 느꼈던 부채의식을 빨리 덜어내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때 팀원들 표현에 의하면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폭주 기관차처럼 달리는 사람과 함께 일했던 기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미안하고 반성이 많이 되는데, 이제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문득 떠올리게 됐어요. 어떤 걸 떠올렸냐면, 아니 이렇게 숭고한 미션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헌신을 강조한다 한들 과연 내가 지금 이렇게 헌신과 희생을 강조하는 것이 그런 악덕 기업들 있잖아요. 오너의 이익과 그다음 주주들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원들을 부품으로 여기고 그들의 헌신과 희생만 강조하는 그런 회사들, 그런 회사들과 무엇이 다른가? 결국 우리는 팀원들을 수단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깨달음을 얻게 됐죠. 그래서 그 깨달음을 얻은 순간부터는 마리크루들의 존귀함과 그리고 복리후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게 됐습니다.
그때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다짐을 담은 이제 작은 모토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 마리 크루들이 멋진 일을 하면서 절대 먹고 사는 걱정이 없게 한다. 누구도 이 멋진 여정의 부품이 아닌 주인공이다. 라는 다짐을 만들었죠. 그래서 최근에는 멋진 일을 하면서 먹고 사는 걱정이 없게 한다 해서 좀 더 발전해서 멋진 일을 하면서 먹고 사는 걱정이 없되 시간의 여유 또한 있게 한다 라는 모토로 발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불필요한 야근은 최대한 자제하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대표인지라 성향상 계속 일을 벌리다 보니까 일 자체가 많아져가지고 쉽지 않기는 합니다. 그래서 많이 노력하고는 있어요. 네. 저는 정말 처음엔 창업이란 생각조차 못한 평범한 학생이었어요. 근데 그런 평범한 학생을 꿈꾸다가 우연히 열심히 살려고 하다 보니 할머니들을 만나게 됐고 위안부 할머니들 덕분에 다른 분들과는 조금 다른 길을 걷게 됐죠. 그 길을 걷는 과정에서 이제 존귀함의 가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된 거고, 그래서 저는 정말 지금 행복하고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이제 이 감사함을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나눠줄까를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고민 속에서 세바시에 나와서 그래도 마리몬드가 어떤 임팩트를 만들어냈나를 여러분께 자랑스럽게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해봤는데 굉장히 많은 것들이 떠올랐었어요. 뭐 그게 기부금일 수도 있고 얼마나 많은 고객들이 할머니들의 이야기를 알았는가일 수도 있고 얼마나 많은 사연들이 마리레터에 올라왔나일 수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마리몬드란 존재를 고마워해주는 고객들이더라고요. 그리고 마리몬드의 존재를 고마워해주는 동반자들, 그리고 마리몬드의 존재를 고마워해주는 팀원들인 것 같아요. 이들 덕분에 마리몬드가 존재하고 있는 것 같고, 이게 정말 우리가 존귀함을 이야기했을 때 서로의 존재에 대해 고마워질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마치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스스로 소중하다라는 것을 먼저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중요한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나만 소중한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 옆에 앉아 있는 분들, 물론 지인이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서로의 소중함을 이해하고 고마워할 수 있고 존재 자체를 고마워하면서 함께 행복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마치면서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네, 이게 저희가 밀고 있는 메시지예요. <clears throat> 어떤 메시지냐면 구글이 검색하다를 대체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오늘 하루도 나는 당신을 소중하고 아름답게 생각한다 라는 메시지를 대체하고 싶어서 만든 문장이고요. I 마리몬드 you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마치기 전에 옆에 있는 분들께 나는 너를 소중하게 생각해 라고 생각하면서 I 마리몬드 you 한 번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I 마리몬드 you. 네, 잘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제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스스로의 소중함과 서로의 소중함을 항상 인지하면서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마리몬드 you 감사합니다.